안녕하세요. 저는 미니어처 유튜버를 하게 된 가을입니다.
이게 처음 영상이지만 그래도 잘 봐주세요.
오늘은 미니어처 변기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준비물부터 소개해드릴게요. 아이클레이 꼭 흰색이 있으셔야 됩니다. 요 이쑤시개 같은 거요. 가위가 있어야 됩니다. 그러면 만들러 가볼까요? 일단은 여기 아이클레이를 뚜껑을 열고 요 흰 색깔을 꺼내줍니다. 이 정도만 꺼내주시면 돼요. 좀 많이 작게 만들 거예요. 아니, 좀 크게 만들게요. 인형들이 할 수 있는 미니어처 변기는 아니고요. 그냥 미니어처. 자, 그럼 만들어 가볼까요? 고고싱! 자, 일단 먼저 조금 살짝 반띵인데 이게 좀 이거를 반 정도 뜯어주는데 요 부분, 그 변기 통이 될 부분을 좀 더 많이 이렇게 해줘야 돼요. 비슷하게 그래도. 자, 이제 됐으면 한번 모양을 잡아볼게요. 모양은 이렇게 살짝 둥글게 만들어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밀 때 이렇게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. 그럼 만들고 올게요. 자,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들었으면 뭔가 물방울처럼 여기 살짝 얇게 만들어줘요. 저는요, 여기 아까 있던 요것을 요런 게 좋아요. 이렇게 요런 부분이나 뾰족한 부분, 요런 부분을 쓸게요. 저는 이거를 이렇게 살짝씩 눌러줍니다. 들어가게 잘. 자, 이렇게 되셨으면 이제 손가락, 여기 새끼손가락으로 살짝씩 다듬어주세요. 너무 깊게 안 파줘도 돼요. 이렇게 했으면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갈게요. 자, 이 정도의, 이것보다 좀 많으셔도 되는데 이 정도 양의 클레이를 준비해주시고요. 색깔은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. 자, 이렇게 동글게 말아서 이렇게 길쭉하게 이거를 보면서 이렇게 길이가 안 맞으면 살짝씩 접어가면서 해줘도 되고요. 이제 이거를 조금 넘게 살짝만 붙여줄게요. 조금은 또 안 예뻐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붙이고 돌돌돌돌 말아줍니다. 이제 이거 남은 것을 가위로 잘라주면 되는데요. 이 정도만 잘라주시고요. 이렇게 하시면 조금 어설프지만 그래도 완성입니다. 자, 그 다음은 변기 이렇게 뚜껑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자, 그럼 가볼까요? 자, 이거를 이렇게 얘도 똑같이, 잠깐만요. 자, 얘도 똑같이 이렇게 둥글게 말아줍니다. 이렇게 둥글게 했으면 살짝 길게 살짝만 이렇게 해주고요. 가위 모양으로 해주시면 되고요. 그거를 이렇게 쭉 펴줍니다. 이렇게 이렇게 또 너무 이렇게 크게 안 맞으면 안 예쁘니까 살짝씩 보면서 너무 크게요. 이렇게 조금 자, 다시 타원 모양으로 만들어줄게요. 이렇게 하고 좀 눌러주세요. 이거를 이렇게 보고 이 정도면 됐겠다 싶으면
이렇게 오늘 영상 변기가 끝났고요. 변기 만들기가 끝났는데요. 자, 다음 영상 소개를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는 이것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요 밑부분 빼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늘 조금 부족하겠지만 그래도 잘 봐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 만나요. 안녕.